마지막 출근.
네? 너 마지막 출근 맞아? 마음이 좀 마음이 좀 그래요.
왜요?
마음이 이상해요. 마지막 출근이라니. 내 이십 대를 다 여기다 보냈는데. 오빠, 나 이거 맞아?
없어?
맞아?
아니, 별로.
이거 맞아? 나 진짜 마지막 맞아? 실감이 안 나는데?
아니야.
나 진짜 맞아? 나 진짜 실감이 안 나. 이거.
아니, 집에 전화 왔는데 다음 주에 뉴욕이래.
어. 어. 안 가지?
다음 주에. <laughs>
병가되죠? 아니. 어, 느낌이 진짜 이상하다. 그러니까 내가 약간 미친 짓을 한 건가 싶기도 하고 마음이 좀 싱숭생숭하네. 어머, 어떡해. 여기 비치는 내 모습을 보니까.
마지막이야.
나는 승무원인데 항상 승무원이었었는데 내가 그만둔다고 했는데 왜 슬프지?
캐리어 인사해줘.
아니야, 그런 소리 하지 마. 나 좀 슬퍼.
스카프 인사해줘.
오빠, 이 캐리어 나 입사 때 받은 거다? 작은 거. 큰 거는 바꿨는데, 어.
와, 십 년 된 거야? 아, 그럼 고생했다고 악수 한번 해줘.
이 캐리어는 진짜 나 입사 때 받은 거야.
아, 쓰다듬어줘, 빨리.
잘 가.
가자.
엄마가 전화를 안 받아. 엄마가 전화를 안 받는데?
나 어쩔 거야?
잡혀줄 거야, 이상해.
아니, 좀 위에를 이렇게 뒤집어 틸팅을 해놓자.
아, 예, 여보세요?
엄마!
어,
뭐 했어?
엄마 지금 뭐 좀 하냐고, 왜?
엄마, 나 마지막 비행 가요.
너 왜 네 전화를, 이거야?
이거 스피커폰이야. 나 지금 촬영 중이어가지고.
근데 촬영?
응.
음, 마지막이야?
응, 나 마지막 비행이야.
음, 편하게 갔다 와.
엄마. 이거 맞아? 나 오늘 아침에 머리 하다 보니까 새치가 하나 발견된 거야.
음,
나 원래 새치 없잖아, 엄마. 나 깜짝 놀래가지고.
음.
아, 진짜 스트레스를 받았긴 했구나, 이 생각이 들었지.
아, 이제 잘, 잘 들린다.
음.
스트레스 받지 마라.
엄마, 나 진짜 마지막이야, 이제!
음, 뭐, 서운해도 뭐, 서운해 많이?
어, 서운하지? 좀 슬퍼?
그러지 마.
음, 엄마 지금, 음, 엄마 지금 통화 괜찮아?
오래 다녔으니까, 음, 괜찮아. 지금 뭐 해다가,
음, 엄마, 나 이제 내 이십 대를 승무원으로 보냈는데 난 이제 끝났어.
음, 뭐가 끝나.
승무원.
승무원?
음.
에휴, 조금 서운해도 뭐 어쩔 수 없지 뭐.
그니까 내가 진짜 잘한 선택인가 싶다.
음,
엄마, 사랑해요.
음. 엄마도 마음 편하게 먹어.
음,
이제 저기 해야 될 일도 많잖아.
맞아.
응?
맞아요.
음, 혼자 있는 거야?
오빠랑 있다.
음, 밥은?
밥 이제 회사 가서 먹어.
음, 먹고 마지막 비행 잘하고 와.
응. 네, 어머님.
알았지?
응.
응.
엄마, 끊어.
내가 전화, 응. 그래, 전화해 오면 어, 조심히 다녀와.
네. 네.
음.
일 가고 있는데 비가 왜 오죠? 비가 왜 오죠? 일 가고 있는데 왜 비가 오는 걸까요?
하늘도 슬픈 거지.
음...
자기한테 오는 노래 틀어줘.
야, 이제 이 회사 가는 길은 못 오겠네. 그지? 이제 마지막 회사 가는 길이네? 진짜 맨날 여기 택시 타고 다녔는데. 막내 때. 막내 때는 나 택시 타고 다녔거든.
왜?
그냥.
지각할까봐?
어?
지각할까봐?
아니? 힘들어서.
근데 택시 타는 거를 계속 택시 타다 보니까 이제 습관된 거야, 택시 타는 게.
어.
그래서 그때부터는 계속 택시 탔지.
어, 버스다, 버스, 버스. 배경음으로 엄청 좋았어.
싫다고 아저씨 같은 노래 하지 말라고.
잘 보였어. 꼭 인풋해, 알았지?
약 이백 미터 전방 진입이 제한된 도로가 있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
나의 마지막 입장. 저기 면접 보러, 저기 뭐야. 면접이 아니라 신입생인가? 면접 보러 왔나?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. 마지막 비행 하노이. 제 동기가 지금 커피 사준대요. <laughs> 아, 진짜.
슬프지?
어, 슬프다니까? 나, 나, 어, 나 이틀 전부터 슬펐어.
응. 우는 거 아니야, 너?
어?
마지막 비행 때 우는 거 아니야? 야, 크루들한테 꼭 말해. 오늘 마지막 비행.
아니, 근데 또 말하는 것도 웃겨.
아니, 왜 웃겨?
뭔가.
자연스럽게 얘기해. 그래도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하잖아.
어. 아이, 너 사진은 뭐, 야, 오빠가 나 전 비행 따라와가지고 찍어줬어.
어. 아, 진짜? 야, 내가 수업해서 들어갈 걸.
어.
마지막 비행.
아니야.
야, 뭐 마실래? 마음껏 골라라.
아, 마음껏 고르라고?
어. 두 개 마셔도 된다?
너 진짜 <laughs> 여기 누가 보면 육천 원인 줄 알겠다. 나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 샷 추가해도 돼?
야, 맥스, 맥스에 맥스.
아, 아니야, 너무 많아.
너무 많아?
어.
나 위에 있어서.
이야, 천오백 원 뭐냐?
야, 야, 그래도 만나, 어, 나 선배님이 사.
야, 뭐야. 너 안 먹어? 아, 진짜? 뭐야, 그럼 나 때문에 온 거야?
아니야.
야, 야, 이거, 야, 돈 있는 거 맞아? 이제 왜 안 돼?
아니, 아니, 잠시만. 아니, 나 카드도 있거든? 잠시만. 아, 나 이거 채워졌다.
아, 너, 야, 잠깐만. 너 왜 카드 왜 바꿔?
야, 왜 안 돼, 나? 야, 됐다, 됐다. 근데 이건 체크카드야.
야, 너 이거 돈 없는 거 아니야? 야, 돈 없는 거 아니야, 거기?
야, 안
아이스 아메리카노. 마지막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야?
와, 오즈 카페 마지막.
회사에서? 어.
근데 너 한 번 와야 되잖아. 그거 방역하러.
어, 그치. 그거 유니폼 내려와야지.
이거 아이디 카드랑.
그래서 마지막에 하노이 비행을 주시는 게 참 너무 감사한 거야.
응,
근데 선배님도 뭐 필요해서 주셔, 주셨긴 하겠지만.
응, 그치. 응. 그 수업 잘했다, 야.
그니까
그럼 갔다 왔어? 프랑크 갔다 왔어?
프랑크도 바꿨어.
뭘로?
그 제주 내레그 그리고 청주 레육 알지? 그거 내레그 세레그 세레그 그거 바꿨어.
아, 가기 싫어서?
그거랑 선전 하고 베이징 바꿨거든.
아, 근데 그거 된 거야?
이제 응, 그거
아,
해가지고 다행이지, 마지막 비행 하노이 가서. 진짜 다행이야, 나 진짜.
응, 그래.
안 그랬으면 나 마지막 비행 저희 지금 나리타 열 시에 내려가지고 이제 집 가면 <laughs> 열두 시였을 거야.
어. 어, 너무 슬퍼. 야, 그래도 오늘 매니저 진짜 좋아. 우리 매니저.
그러니까. 근데 나는 근데 사실 마지막 비행이라고 오늘 말 안 하려고 했어.
에?
괜히 그냥 생색내는 것 같잖아.
야, 아니, 이거는 말해야지.
그래서 그냥 말 안 하려고 했어.
그래도 사진도 많이 찍고, 오늘.
음. 나 동기들한테도 얘기 안 했잖아. 마지막이라고.
근데 네가 그거 올렸잖아. 인스타에 사직 메일 받은 거.
근데 오늘인지 모르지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아니야, 마지막 비행은 그래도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, 사진도 많이 찍어달라고.
그래서, 그래서 오늘 너랑 그때 했던 네일하고 <laughs> 마사지하고 아, 다 예약했어.
어, 다 했어? 예약했어? 잘했어, 잘했어.
어, 받고 가야지.
거기 마사지는 딴 데로 가지.
어.
거기 뭐지?
딴 데 했어, 딴 데.
그 어디였지?
웰스파 안 했어.
우리가 받은 데가 어디였지?
거기 아일라. 아일라 안 하고 그냥 옛날에 받았던데.
어. 아, 옛날에 받았던데.
어. 아,
야, 아쉽다. 내가 너 하나였으면 바꿨을 텐데.
근데 나는 걱정인 게 마지막에 하노이잖아. 물론 비행은 좋아. 하노이 물론 좋아.
응, 응.
하노이 레이오 너무 좋아. 근데 너무 좋으니까 갑자기 더 울컥할 것 같은 거야. 내가 이거를 그만두는 게 맞나? 뭔지 알지?
아니야, 즐거워.
그러니까 이게 너무 꿀- 꿀비행을 가니까 이제 마지막에
응. 야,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.
그래야지.
응, 마지막.
근데 아는 사람이 없어서 좀 아쉬워.
아니, 선생님들은 재미로 장식하는 거지.
혼자 나가야지. 이슬아, 우리 퇴직하고 나서도 보자.
야, 너 데려다 줄게. 그래. 야, 미니랑 한번 보자.
안녕하세요.
네.
혹시 저 유니폼 받을 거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.
네. 사번 알려주세요. 아니, 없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음, 잠깐.
네.
혹시요. 이거 본인 건가요?
어, 제 거 같아요. 네.
동명이인이 네 분이신데 제일 먼저 오셔가지고 드립니다.
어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음.
잘 나오고 있어.
잘 나와요.
고마워요. 찍어줘서.
네, 이쁘다.
아는 사람이 없어서 찍어줄 사람이 없어.
선배 가지 마요. 가지 마요.
갑시다. 먼저 가요. 문 닫고 가야 되네. 아니, 아. 나의 마지막 비행. 와, 이제 여기 올 일 없겠다.
푹 쉬세요.
푹 쉬어요. 육백십이 호. 어, 바로 여기네? 오, 좋다.
아니요, 저 건식 이거 두 시간이요.
건식이요? 건식이지.
네.
지금 삼 층으로 올라가세요.
네.
이거 반바지예요, 손님.
네.
어, 이거 치마예요. 두 개 다 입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Thank you.
망고 젤리가 어디 있을까요? 아, 저기 있다. 찾았다. 어, 습니다. 샀습니다. 샀어요. 엄마랑 할머니 거. 분짜가 왔어요. 유니폼 맡긴 걸 찾았어요.
나의 마지막 하노이도 안녕.
그리고 읽어주시고, 네, 내용물은 그냥 공개하겠습니다. 그냥 이 제 생각에는 그냥 끝나지 않고 사진을 찍을 것 같아요.
고생했어요, 선배님.
인생 내 거. 자.
<laughs> 이거 같이 가야지.
어, 안 오네. 전 온다고, 온다고 그랬는데. 올 거라고 했는데.
아니, 왜 안 울어?
저희 가족 다 나왔어요.
가족 일동 안 보여? 가족 일동?
뭐야 이거 이거 안 했다며.
고생했어.
야, 너 빨리 이거 안 했다며. 어? 플래카드 안 했다며.
뭐 이렇게 포토도 못 떨어져.
아니, 나 매니저님하고 선배님들이 편지 이렇게 써주시고 나 몰랐어.
아니, 아까 전에 다 인사하고 가시더라고.
아니, 너 뒤에 온다고 알려주셨어. 진짜.
그래도 여기서 나와서 다행이다.
예, 이거 좀 들어봐. 어, 우리 다 지금 장난 아니야.
야, 너 왜 안 울어?
왜 안 울어?
야, 너 왜 안 아니, 왜 안 울어?
둘이 만나면 울 줄 알았는데. 우산이는 안 보는데?